더샵 아르테 입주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요즘 입주 전에 줄눈 시공과 입주 청소는 필수인데요. 오늘은 줄눈 시공 입주 청소 잘하기로 유명한 에이플러스 토탈크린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공구 프리미엄 이벤트를 영상 마지막에 공개합니다. 마지막까지 보시고 꼭 한 가지라도 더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에이플러스 토탈크린은 전문적인 팀이 제공하는 고퀄리티의 줄눈 청소 서비스를 통해 필요한 공간을 청결하게 만들어줍니다. 10년 동안 줄눈과 청소를 올인원으로 운영해온 만큼 프로페셔널합니다. 6월 1일부터 9월 1일까지 공동구매 기간이에요. 공동구매 프리미엄 혜택 알아볼게요. 첫째, 이 영상을 보고 계약하시면 패키지 상품 20% 할인. 둘째, 선착순 10명 베란다 줄눈 시공 서비스. 셋째, 입주 청소하시는 모든 분들께 친환경 피톤치드 서비스. 공동구매 프리미엄 혜택 절대 놓치지 마세요. 더샵 아르테 입주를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에이플러스 토탈크린에서 준비한 상품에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